잠시 비방회의인데 비방회의 좀. 길드 비상 심각. 길드는 없지만 길드 비상이라고 썼어.
새로운 길드 오기 전까지는 저희 길드에 남아있기로 했습니다.
근데 성준이 아마 앞뒤를 몰라가지고 그냥 그렇다.
예,
그냥 카토가 그냥 우리 멤버 새로 추가되기 전까지 도와준다 생각하면 될 듯?
아, 그래.
일치했던 거라고 말씀드리고 오히려 저희는 붙잡고 싶긴 했는데 이렇게 부담스러워서 그렇게 된 거니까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웬만해서는 <laughs> 미스팅이 처음 알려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보니까 제가 컨트롤 타워 역할이 돼서 계속 저랑 소통하실 수도 있어요. 자기소개를 이제 쪼이 씨가 하자고 했는데 위에서부터 저희가 소개를 좀 할까요?
예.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 미남 미스틱 진성준 선생님. 네, 성준짱. 저는 명인 요리사고 이제 제가 이제 성준짱이 들어와서 빡겜팟으로 된다는 얘기를 듣고서 이제 살짝 아, 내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직 이제 인원이 다 안 찼어서 제가 열심히 한번 도움이 돼보려고 합니다. 네, BJ 카토입니다. 예.
피지컬이면 피지컬, 내시컬이면 내시컬. 원래 수장이었던 나예요.
<laughs> 수장 맞아? 어.
슈팅 조금만 해줘요.
그래, 막내야.
맛있는 거 없나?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야미. 야미.
누룽지 의견.
아, 너무 족밥 같잖아요, 야미는.
야미 길드.
룽지 의견 있대.
아,
예,
생긴 지 얼마 안 된 길드잖아요. 그래서 뭔가 무서운 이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흥?
그래서 약간 땡땡파 약간 요렇게 가도 괜찮을
아,
칠성파.
저거
아, 조폭 아니야? 칠성파는 조폭.
칠성파.
지금까지 나온 게 족쇄파, 스즈란 약간 요런 쪽으로.
족쇄파.
파.
아니, 왜 족쇄파 빼라고요.
럭키짱.
777.
아, 럭키.
저 옷 좀 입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아, 옷을 옷을 벗고 있었던 거야?
브리핑 안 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옷을 벗고 있었는지는 안 궁금하고요.
아수라는 어때요?
아, 진짜.
아수라.
그래요.
네, 아수라 어떠십니까?
아수라 짱이 그러면.
아, 개 없어 보여.
개 없어 보여.
아수라 짱.
개별로.
나 빌런.
네, 과반수로 벌써 빌런인데요. 빌런으로 가도 될까요?
어, 너무 좋아요.
다 들어주세요. 한 명 한 명 다 들어주세요.
Hello.
오케이, 팽이로 Hello, 잘 지냈는지요?
이짱이 잘 지냈는지야?
이짱이는 잘 못 지냈지요.
왜요, 빨리 얘기 좀 해봐. 나한테 다 얘기해. 비밀로 해줄게. 다 얘기해.
아니 그냥.
뭐가 힘들었어?
잠을 못 자서.
<gasps> 얼마나 잠 못 잤는데 빨리 내가 힐링해줄게요, 이짱아.
네, 지금 2시간 됐지, 2시간. 어떡해, 힐링해줘, 빨리 힐링.
알았어, 알았어. 힐링해줄게, 힐링해줄게. 기다려봐. 진짜 힐링해줄게. 자. 구석으로 피하지 마요. 운이 기녀하지 마. 이제 묘묘묘묘묘. 왜 그래, 왜 그래. 힐링시켜주고 있는 건데? 야, 둥지야. 돈 얼마 있는지 물어보고 삥 뜯어봐야. <laughs> 이짱 힘내.
안녕, 다음에 또 보지요.
야, 둥지야 어때? 성주님 들어오니까 어때?
나는 이제 그 조경훈 씨 밑에도 있어봤고 우리 길마님 밑에서도 지금 있어봤잖아. 그래서 약간 행복하지.
아,
우리 이제 대장들이 다 미남이라니.
아, 그러니까. 우리 그 역대 대장들 중에 제일 잘생긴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해?
아, 이건 진짜 취향 차이여서 어려운데.
그치? 네 취향은 어느 쪽이야?
아, 근데 그래도 나는 조경훈 씨가 진짜 그 사실 겉은 틱틱 대지만 마음은 진짜 따뜻했거든. 기억하지?
야.
그래서 나는 지금 길마님이 좋아.
아, 그래서 결국에는 성주님이 좋다.
응.
진짜 인정, 인정. 어. 나도 진짜 경훈이가 잘생기긴 했지만 성준짱이 지금의 길드 대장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 진짜 마음 따뜻했거든. 나 두고 가지 마.
왜? 왜? 왜?
나 외로워. 나 엄마의 밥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알았어. 걱정하지 마. 아니, 둥지가 디코로 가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나 안 굶길 수 있나?
아니, 당연하지.
당연하지 나? 당연하잖아 그걸. 배급 여자들은 나랑 모찌 빼고는 배급 BJ 분이시고
그거 얼마 모았지?
오늘
나머지 남자분들은 전체
롤 오늘 다 모은다는 전제 조건 하에
롤 전체리. 아,
너무요. 이제 그 정도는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540원 남았어.
좀비다 좀비!
어마무시한 RPG 4차가 4명이야.
<laughs> 탈탈 털었어 진짜.
탈탈 털었네.
200 맞춰놨거든.
나도 그럴 예정이야.
RPG 4차가 4명이야.
RPG 4차 4명이라고?
나 아직까지 110만 원밖에 못 벌었다는
아, 진짜?
중요한 사람 각 직업에서 한 명씩 다 4차 시켰어.
너무 충격이야.
죽였거든. 그래서 나도 오늘 벌 받아야 돼 사실. <laughs> 오늘 내도 다 벌 받을 거지. 오늘 돈을 좀 많이 벌어놔야 돼.
어디서 개가 짖는데?
뭐 개가 짖어?
개가 담 넘어가는데?
안녕하세요? 사람인가요?
혹시 저 죽방 치셨나요?
죽방이요?
네.
아니요.
아니에요?
거부패는 카토님 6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소리가 나가지고. 네?
아, 모르고 혼자 싸대기 때린 거 아니에요? 거울 보고? 아.
제가요? 아, 제 얼굴 보고 깜짝 놀라서.
와. 너 오래 했다며 둥지야. 좀 쉬어.
아니야.
안 돼.
300만 원 벌어야 돼.
아, 둥지야. 둥지야, 그거 약간 바뀐 게 카토 언니도 일을 하기로 해서 카토 언니 200, 너 200이야.
너 100만 원 삭감됐어, 둥지야.
행복해.
행복해.
나 확인해 봐야 되는 지금까지 160만 원 정도 벌었어.
많이 벌었네 그래도.
그래, 그러면 우리 둥지는 40만 원만 더 벌면 퇴근해도 되는 것이야.
둥지 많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카토 엄마는 50만 원 벌었댔으니까 150만 원만 더 벌면 되지요. 엄마는 애초에 출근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얼마 안 됐잖아. <laughs>
아짱.
하하하.
이거 발견했대.
강설 언니 전에 찾았던 데 가봤어?
이거 뭘 하늘에 있는 신전 이거 발견했대.
전에 막 찾았던 거 있잖아. 완전 세상 끝에서.
그래서 이게 뭔데?
아, 거기 뭐 없었어. 아, 그래?
매화분수?
가봤어? 응.
대박! 아니 매니저님 대박.
지형 찾아가지고.
대박이신데?
와, 야, 이거 팔자. 이거 팔자.
제가 방금 숲에 독버섯을 넣은 것 같아요.
이거 팔자, 팔자. 아니, 언제 200만 원 벌어, 이씨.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도 100루나는 벌었네요. 너무 고마워요. 540개. 이것도 그 헌정곡 한번 불러주고 이제 가야지. 너무 감사하니까.
저번처럼 좌표.
이제 내일부터 저는 이제 좀 쉬고 올게요. 그래서 7월 7일까지 자리를 비우게 될 거예요. 7월 8일 날, 아, 잠깐만, 이게 뭔 말이야 이게.